네, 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매니큐어를 구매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제가 요즘에 매니큐어가 재밌게 어, 그 영상을 시청을 해서 제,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저는 젤네일을 한번 해보려고 젤네일 위주로 샀습니다. 네, 일단 먼저 그 토니모리랑 토니모리랑 다이소랑 그 네일에 이 뭐지? 이 이름을 못 읽겠어요. 내추럴인가? 내추럴 레푸블리크? 저도 이거 잘 몰, 여기 이 브랜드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여기서 매니큐어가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길래 그 하나 사면 또 원하는 색깔 하나 싸게 사게 그 선택을 해서 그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보고, 그리고 다이소에서 그 큐티클 제거하는 거 그거 샀습니다. 네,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다이소에서 산 것부터, 이거 니퍼예요. 스텐네일 니퍼 삼천 원이고요. 오천 원짜리도 있었는데 오천 원짜리랑 이거랑 별로 그렇게 큰 차이도 없고, 그리고 오천 원짜리가 이, 이런 게 없어가지고 손 다칠까봐 안전이, 안전이 중요하니까 저는 이거를 샀어요. 이따가 내일 해보려고요. 아, 그리고 공지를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요새 방학을 했으니까 방학해가지고, 방학을 해가지고 영상을 많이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니퍼가 있어요. 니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이건 이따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니퍼를 샀습니다.
이렇게 보호막까지 있고 네, 이렇게 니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일을, 네일, 그, 네일, 네일, 메, 메, 가, 매니큐어를 산 것을 가격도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내추럴 레푸블링크에서 산 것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막 일단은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길래 이거 화이트 컬러를 샀더니 이 검정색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기 써있죠? 내추럴 레푸블링크? 이거 하나, 이거 삼천 원이고요. 하나 사면 하나 더 주, 주신대요. 한번 떼볼게요. 이거 떼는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스티커라서 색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어쨌든 검정색인데 검정색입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 처음 열어봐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완전 검정 색깔 있고요. 흰색이랑 이렇게 검정색이랑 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서 어 매니큐어 냄새. 어, <laughs> 이게 매니큐어 냄새가 따로 있어요. 어, 매니큐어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 그래서 제가 이쁘게 네일 아트를 하고 미니어처 만들면 되게 재밌을, 되게 이쁠 것 같아서 손도 곱고 그리고 미니어처도 이쁘게 만들면 되게 약간 뿌듯할 것 같아서 이건 흰색입니다. 흰색. 와우, 매니큐어 냄새 장난 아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어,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니까 많이 사보세요. 이제 톤, 그리, 그리고 여기서 이 화장솜을 주셨어요. 엄마야. 이거 이렇게 저는 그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 저는 화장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그 로션이나 뭐 그런 걸 바르기 때문에 막 틴트 같은 건 저는 안 바릅니다. 저는 화장을 안 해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토니모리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일단 토니모리에서는 이 수분 미백 크림 이런 통에 또 화장솜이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 같은 걸 주셨어요. 이런 판다, 판다 꿈, 판, 판다의 꿈 화이트 매직 크림이라고 기, 미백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네, 저는 이거 안 쓰고 그 뭐냐, 그 저희 엄마 줄 거라 가지고 아니면 친구나 아니면 그 이, 이 등 이백 물품에 넣어서 드리려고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니큐어를 다양한 각각을 샀어요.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제 여름, 여름인데 여름 느낌을 샀고, 이건 이런 식으로 세트로 맞춰 할 거고, 그리고 가, 아, 맞, 가격은 아시죠? 삼천 원이면 이렇게 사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걸 샀어요. 이거는 토니모리, 토니모리 토니네일, 토니네일 코, 코튼 캔디, 코튼 캔디, 어머 죄송합니다. 코튼 캔디 핑키데이인데요. 연, 연핑크색이죠. 거의 말씀드리자면 연핑크색을 샀어요. 이거 가격은 오천 원인가? 네, 오천 원이, 오천 원인가 사천 원이에요. 오천 원일 거예요, 아마. 한번 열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냄새 맡아볼까요? 여기도 매니큐어 냄새가 나긴 나네요. <laughs> 당연히 나지만 좀 많이 나진 않고 좀 연하게 나요. 이렇게 있고 이걸 좀 앞으로 나오게 해서 할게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어머, 이거 뭐냐? 토니 스티커 네일인데요. 이거 신제품이에요. 이게 신제품인데 키위 주스 색깔이고요. 이거, 이거 스티커처럼 이렇게 바르고 난 뒤에 이렇게 스티커처럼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바르고 떼어내는 스티커 네일 같은 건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되게 제가 원래 많은 색깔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아마 얼마였더라? 사천 원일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사천 원인데 이게 되게 이쁜 색상들도 많았는데 이거 키위하고 뭐 뭐였지? 키위하고 또 키위하고 또 그 블루베리하고 몽키 바나나하고 그 애플 망고하고 그렇게 있, 그것만 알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안 나요. 이렇게 토니 스티커 네일인데 이렇게 구슬 같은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습니다. 키위 주스 색깔이고요. 이거 네이버에 검색하시 했더니 막 키위 주스 냄새 난다는데 한번 냄새 맡아볼게요. 오! 우와, 진짜 키위 주스 냄새 나요. 신기하다. 이런 거 처음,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게 사천 원 저렴한 것 같은데? 비싼 건가? <laughs> 그리고 몽키 바나나 색을 샀습니다. 몽키 바나나 색 뜯어볼게요. 이게 바로 뜯으면 이것도 똑같이 사천 원입니다. 이거 뜯으면 그 뭐냐 교환이랑 환불 불가능하더라고요. 우와, 이 색깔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 이렇게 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서. 근데 저 매니큐어 많이 사볼래요. 음, 이것도 바나나 냄새 날 것 같아요. 어, 이거 약간 그 바나나 쉐이크 냄새 나요. 이렇게 흔들어서 쓰세요. 그러면 색깔이 나올 거예요. 약간 색깔이 섞어지면서 이쁜 색깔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탑코드인데요. 누구나 아시겠지만 퀵, 퀵 탑코드입니다. 육천 원짜리도 있었는데 육천 원짜리는 그 케어링을 해야 된다고 해야 돼서 이천 원짜리를 샀어요. 탑코드 이천 원짜리 샀어요. 아, 이건 스티커구나. 이거 바른 다음에 꼭 탑을 바르면 되게 두꺼워진다 해야 되나? 약간 겉에 방어막이라 해야 되나? 방어막식이죠, 거의. 방어막처럼 이렇게 해줄 거예요. 냄새가 구려요. <laughs> 이렇게 퀵탑코드. 네, 이렇게 해서 아마 거의 삼천 원? 삼천 원, 육천 원에다가 만 삼천 원. 거의 만 구천 원? 거의 반올림해서 이만 원 나왔네요. 저 용돈 다 쓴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해서 그 매니큐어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딸기였습니다. 안녕.